여러분, 비가 오고 있습니다. 너무 춥잖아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따끈따끈한 국물이 생각날 텐데, 제가 스무 살 때 아르바이트 했던 곳이기도 하고 그때 정말 자주 왔던 곳입니다. 순두부 청국장 맛집 경산 세명병원 뒤쪽에 있습니다. 차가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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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야, 춥다. 비 온다. 빨리 들어온다. 너무 시원한데. 비주얼 직이나. 야, 그렇지 그렇지. 아, 한 쟁반에. 야, 이 기술 봐라. 내가 직접 다 서빙한 거 아니야. 원래 원래 줘. 원래 주고 이제 더 먹고 부족하면 추가를 할 수 있어. 메뉴로. 자, 일단 나왔거든. 내가 말한 계란찜. 봐봐. 와, 계란찜. 빵냥하게 풀 올랐는데 요게 이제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 와, 아, 그대로네. 맛 그대로야. 주방에 들어가면 막 난리거든. 순두부. 아, 이 맛이지. 와, 와. 이게 순두부가 흔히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메뉴인데 확실히 다르다. 그 뭐랄까, 너무 맵고 짜지 않고, 그리고 순두부의 그 부들부들한 느낌. 경주 순두부 유명하잖아. 난 개인적으로 경주 순두부찌개도 맛있지만, 뭔가 네, 분위기가, 아, 여기다가 계란 딱 깨가지고 넣어 먹으면은 와, 일단 밥도 맛있고, 이게 청국장 이거 넣어봐. 야, 청국장 멸치하고 홍하고 많이 들어갔잖아. 와, 가지고 청국장은 호불호가 좀 있을 수가 있다. 왜냐면 그 청국장 특유의 고소한 향이 나기 때문에. 이야, 멸치. 멸치 씹히는 것도 예술이고, 여기에 내가 또 좋아하는 게 뭐냐, 배추 있잖아. 배추가 진짜 싱싱해. 쭉 찍어가 시킨 고추, 어, 다시 추가로 시킨 돼지 불고기인데 한 접시에 칠천 원. 야, 제대로다. 제대로 되네. 음, 연탄 불고기. 음, 맛있죠, 영아?
맛있죠? 맛있네. 괜히 알잖아요.
응.
김도 하거든요. 김도 맛있네. 김도.
중요한 게 반찬 리필 되거든. 셀프로. 이거 우리 맛있게 다 먹었으니까 내가 갔다 올게. 오뎅. 아, 역시 오뎅 인기 많네. 오뎅, 지포, 김.
네, 김도
어, 갔다 올게. 배추도 맛있는데 볶아서 먹으면 돼. 아, 김은, 김은 이렇게 주네. 오뎅.
네,
이거 좀 더?
김 비 와, 비 올 때 만약에 비 가지고 시원해질 수 있다.
아, 비 오는 날.
그래서 청국장
비 오는 날에는, 아, 애매한데. 비 오는 날에는 순두부. 순두부. 순두부찌개. 칼칼하게, 얼큰하게, 부들부들하게. 진짜 맛있다. 다 먹어서 만 팔천 원 나왔네, 둘이서. 불고기까지 해서. 아, 이거 잘 먹었다. 아, 이거. 오늘 경산에 있는 촌순두부 청국장 괜찮았어?
아, 저는 진짜.
괜찮았어?
네, 맛있어요.
스무 살 때 진짜 많이 먹고 일도 하고 했는데 십오 년 전하고 비교했을 때, 야, 그때 그 맛이 그대로 있네. 그리고 가게가 점점 잘 되는 모습 보니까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고, 또 그 당시에 진짜 우리 이모들하고 사장님하고 진짜 많은 정을 주셨는데, 어, 다시 한번 혹시나 이 방송을 본다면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하고 싶고, 경산 세명병원에 오실 일이 있거나 근처 오실 일이 있으면은 저는 이 집을 꼭 한번 드셔보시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특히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무조건 오셔서 순두부찌개하고 청국장 한번 드셔보세요. 예술입니다. <laughs> 잘 먹었다. 골목길도 예쁘다 여기. 아.